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디티비입니다. 이번에 신규 클래스 어검이 나오면서 최적화 세팅에 관련해서 PVP적으로 먼저 연구를 해봤습니다. 일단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아이템 세팅할 때 이런 패시브에 맞춰서 세팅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패시브의 어떤 이 클래스에 특화된 옵션들을 더 강화하거나 부족한 면을 보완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어검 패시브를 살펴보면 마비 저항이 들어가 있고,
치명타 저항, 그리고 일반 피해 증폭, 이거는 이제 피격 시 중첩되는 효과고요. 스킬 피해 내성이 있고 상태이상 적중 저항, 그 다음에 공격 내성. 공격력 내성은 영웅 스킬을 10강을 찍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막기, 그 다음에 시정 속도랑 쿨 타임 감소, 이런 식으로 약간 특화된 직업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의 아이템 세팅, 또 그리고 펫, 투혼, 가호 세팅 이런 거를 한번 살펴봤는데, 방어구는 이제 투구로 보면 제가 아까 위에 패시브를 설명드렸다시피 공허의 속삭임, 베일, 이게 이제 공허 투구라고 하죠. 이게 이제 막기랑 상태상 저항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요게 부동의 1tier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에 나온 템인데 고요한 절대자 헬멧이라고 일반 피해 증폭과 스킬 피해 증폭이 올려줍니다. 요 전에 이제 확인해야 할 거, 이 어검이 사냥하다 보면, 싸우다 보면 자동으로 기검이 나갑니다. 이 기검이 어떤 스탯의 그 효과를 받는지 물어봤어요. 제가 넥슨 프라임에 물어봤더니 답변이 왔습니다. 어검의 기검은 일반 공격이 아닌 스킬 공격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스킬 피해 증폭 스탯에 영향을 받는다고 답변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중점으로 어검이 딜적인 부분, 전체적인 딜적인 부분을 올리려면 스킬 피해 증폭이 꽤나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이 가로 쳐놓은 거는 이 패시브 효과에서 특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가로 쳐놓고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템입니다. 그 다음에 상의 갑옷으로는 잠든 별의 투닉, 요게 이제 일반 피해 증폭하고 스킬 피해 증폭이 들어가 있습니다. 딜적인 부분은 아마 최고일 것 같은데, 그래도 방어구는 또 방어적인 부분도 있어야 돼서, 두 번째로는 봉인된 신념의 튜닉, 요것도 좋습니다. 신규템이긴 한데 스킬 피해 증폭이 들어가 있고 둔화 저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원래 있던 방어구 상의들은 막기 관통, 어검하고 둔기, 이 막기가 높은 상대를 할 때는 요 템도 좋고, 아마 다들 쌍권총을 했기 때문에 대부분 이 갑옷을 입고 있을 텐데 요것도 그냥 끼셔도 됩니다. 이 순서는 그냥 제 기준으로 이 먼저 쓴 게 제 기준 1tier 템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갑은 공허의 속삭임 장갑, 이게 정말 진짜 어검한테 좋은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킬 피해 증폭과 쌍권총 카운터, 공격력 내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상대에 따라서 swap해서 끼면 되는 막기관통 전용 여신 건틀렛 끼시면 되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 부동의 1tier입니다. 이게 얻기가 힘들어요. 켄타에서 4층 5층 켄타에서 주는데 진짜 얻기 힘들어요. 메인들만 아마 낄 수 있는 템일 텐데 요게 스킬 피해 증폭하고 일반 피해 증폭, 상태 이상 적중까지 그냥 뭐 싸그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부동의 1tier고 그 밑에 고요한 신념의 각반, 뭐 영추바지, 인스펙터 호즈. 신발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새롭게 등장된 그 군락지 보스를 잡으면 이그나스 신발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본 적은 없어요. 요 옵션이 그냥 모든 게 다 어검용입니다. 부동의 1tier가 될 신발인데 이것도 얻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쓸만한 게 봉인된 전쟁의 부츠랑 신발, 공허 신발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 벨트는 낄만한 고대템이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은데 제 생각으로는 이 다크니스 벨트가 영웅템이거든요. 고대템 아닙니다. 영웅템이지만 옵션이 어검한테 끝내주는 옵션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요거를 저는 1tier로 보고 있고요. 기존에 많이 끼던 잊혀진 허리띠도 일반 피해 증폭과 기절 저항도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 그림데이모스 벨트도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세 번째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망토 같은 경우는 뭐 진짜 이 템은 진짜 부동의 1tier로 계속 좋은데 이 망토도 공허의 망토 스킬 피해 증폭과 상태 이상 저항 진짜 최고의 옵션입니다. 최고의 옵션. 두 번째로는 이번에 새로운 군락지 보스 주는 거. 목걸이가 이제 제 생각에 봉인된 신성의 목걸이를 다들 끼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또 새로운 템이 나왔습니다. 잠든 공허의 목걸이. 요게 이제 또 어검한테는 부동의 1tier 목걸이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얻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요거에 가려져 가지고 잘 안 쓰였던 공허 목걸이도 괜찮을 것 같고, 잠든 별의 목걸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그나스 팔찌 같은 경우는 쌍권총 공증을 올리기 엄청 좋은 템이어서 이그나스 팔찌가 부동의 1tier였다면 물론 지금도 좋습니다. 지금도 좋은데 이거는 영웅템입니다. 영웅템인데 또 어검에 최적화된 또 스탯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를 두 번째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는 깨지지 않는 매냥 부동에 계속 1tier일 거예요. 막기관통 올릴 수 있는 옵션이 많이 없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요거 영웅 반지인데 요게 스킬 피해 증폭하고 막기랑 심지어 침묵 저항까지 들어가 있어서 레미아 또 일부 스킬 침묵, 그 다음에 어검 특화, 막기랑 스킬 피해 증폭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좀 나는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 하면 맹약이고, 맹약 사기는 좀 그렇고 맹약 살 돈으로 차라리 순백의 반지를 사겠다 하면 이걸 사면 됩니다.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이번에 기존 아이템보다 신규로 나온 템들이 좀 1tier로 된 부분이 많아요. 몇 가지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좋아 보여서 추천드리는 겁니다.
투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레미아가 부동의 1tier죠. 너무 좋아요. 상적도 기본 옵션에 들어가 있고 침묵 걸고 광역 딜도 들어가고. 하지만 이번에 어검은 방어적인 부분 막기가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어검은 거리를 벌리고 거리를 둔 상태에서 딜을 하는 클래스라서 들어가기가 좀 애매해. 그리고 들어갔을 때 빠져나올 생존기가 없어. 뭐 쌍권총 뭐 backward shot이라든지 이런 빠져나올 그런 스킬이 없기 때문에 좀 거리 두고 좋은 생존력으로 오랫동안 지속 싸움을 하고 싶다 하면 스켈레톤 로드도 엄청 좋아 보입니다. 쿠르카도 좋고요. 그리고 딜적인 부분 보완하기 위해서는 뭐 막기 관통을 뚫어야겠다. 상대 어검이 상대 둔기가 자꾸 하프가 뜬다. 그러면 잠시 슬라임킨으로 교체했다가 다시 원래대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펫 같은 경우는 그냥 레나가 좋을 것 같아요. 공내성, 쌍권총 카운터 옵션이 공내성이 있고 공격력 증폭도 있고 무기 공격력도 올라가서 공방 밸런스가 가장 좋은 레나 그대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 상대에 따라 이제 바뀔 게 막기 관통, 상대가 하프가 뜬다 그러면 달토끼, 내가 생존을 해야겠다, 제독 휴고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웅 스킬이 뭐 대부분 스펙 좋으신 분들은 전부 10강이라서 걱정이 없겠지만, 이제 10강을 찍기 시작하신 분들은 우선순위로 추천드리는 거는 유니크 포소드 익스퍼트입니다. 이게 10강을 찍어야지만 공격력 내성이 증가하거든요. 13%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게 10강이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에 따라서 쌍권총 카운터로 제대로 활약을 할 수 있는지 결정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가장 먼저 10강 필수 옵션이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능력이 되는 대로 올려주시면 되고, 사실 스킬은 전부 10강 찍어야 됩니다. 그래도 먼저 찍어야 할 거는 요거다. 그리고 가호의 별 같은 경우는 클래스가 뭐 비슷할 거예요. 비슷한데 그래도 좀 어검에 맞게 찍는다고 하면 일단 1단계는 기공, 피공, PVP. 왜 PVP를 붙였냐? 그냥 치명타는 수치가 좀 낮습니다. 앞에 PVP가 붙어야 좀 더 수치가 높거든요. 그래서 그냥 치명타율은 패스했고, PVP 방어력, 방어력. 요 정도가 1단계에서 나오면, 상급으로 나오면 넘어가면 되고, 2단계부터는 PVP가 안 붙으면 뺐어요. 왜냐면 수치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PVP가 붙은 공격력. 2단계부터는 방어력 가져가기가 좀 아깝습니다. 그래서 막기랑 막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단계부터도 마찬가지고, 4단계부터는 추가적으로 상태 이상 적중하고 상태 이상 저항, 그리고 공격력 내성, 그 다음에 스킬 피해 증폭, 이런 게 붙으면 상급으로 붙으면 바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5단계도 마찬가지고요. PVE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영상에 사냥 세팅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아직 초반이고 연구가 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뭐 시청자분들 또는 다른 의견 같은 거 있으면 참고해가지고 수정하고 수정하고 해서 더 최적화 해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